정법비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와 양마이 성강무 생중제금일참매 두도중제금일참매 사음중제금일참매 어중야 원하 태고리시 원하 숙정생하냐 원하 속절아미타 원하 분심분진찰 원하 황도제중생 말사운수 하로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후 나보 시아본사 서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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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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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항상 감사합니다요. 오늘 또 이 법회, 대법회나 소법회나 무량불자라. 한 사람이 모이면은 열이 모이고 열이 모이면은 백이 모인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 항상 정암이라는 사람은 과연 무엇을 위해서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정암이라는 사람 점사를 본다. 그래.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따른 만족. 거기에 따른 만족을 하기 때문에 자신이 만만해지고, 사람은 인생사에서 자기가 스스로 자신만만한 자는 성공을 할 것이다. 살아서도 성공을 하고 죽어서 반야 바라 밀다를 이루어서 아뇩다라를 이루어서 아제아제를 이룰 것이다. 그 표현을 꼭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신만만하라. 자신만만하기 때문에 자화자찬에 빠져있고 자화자찬에 빠지다 못해 거만해 보인다. 그것은 무엇이냐? 불법승 삼보에 저는 제 나름대로 기이했다고 판단을 내립니다. 그 자화자찬하는 거죠. 그래서 흔히들 사람들은 점을 보지 말아라. 사주를 보지 말아라. 석가모니 경전에 점을 보지 마라, 사주를 보지 마라는 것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럼 성철 큰 스님도 상담을 안 해주셨어야죠. 열이 대한민국의 국사들이 점사를 안 봐줬어야 되겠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수보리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살아갈래? 금강경의 수보리야 그것이 불법이다 이거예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후 500세를 논할 때 지금의 이 시대를 논했다는 거죠. 이 시대. 이 시대라는 건 무엇이냐? 나에 빠져 살고 살아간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나에 빠져서 살아라. 나에 빠져서 살 때 자신만만하게를 살다가 오너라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말이 어렵습니다. 어떻게 믿겠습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후 500세가 지나도 나를 따르는 자가 많을 것이다. 다른 자는 추종자들이다 이거예요. 이 지구상에 예수를 따르는 추종자와 석가를 따르는 추종자가 있다 이거예요. 예수 전에도 선지자가 있었다. 석가 전에도 수많은 84,000의 큰 법보와 보살 성문 부처가 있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디 대웅전에 가게 되면은 석가모니 부처님만 있는 게 아니다. 석가모니 바로 가운데 청정법신 비로자나불도 있고 원만보신 노사나불도 있다. 삼존불을 모신 도량에 비로자나불, 노사나불, 천백억 화신 석가세존이라. 세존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래라 칭하고 천인사라 칭하다. 우리 부처님이라는 것은 여래응공이다. 하늘에 허공계에 계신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이 육도윤회 속에 허공계에 매여 있다 이거예요. 현재 인간 세상에서 매여 있다. 그 매임에서 벗어나라. 그럼 내려놓으라. 수행자는 내려놓되 일반인들은 열심히 살아가거라 세상 삶에서. 그래야 돌아가겠죠 세상. 그래서 요즘에 나는 그래요. 큰 스님들한테 설법을 생활불교로 실천해 옮기세요. 법다운 법, 법다운 공양을 제대로들 하세요. 그래요. 정암이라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래 내가 조계종의 원행스님처럼 총무원장은 아니어도 나는 달마종회 하고 있다. 수많은 종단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있다 이거예요. 이제 그것도 말할 때가 됐으니까 한다 이거예요.
때에 따라서는 한 사람을 놓아놓고 점사로서 불법을 얘기하고 여 소법회를 열면서 설법을 하고 수많은 군중을 놔두고 설법도 한다 이거예요. 자신에 빠져있더라. 아, 정암은 나이가 어린데 자신에 빠져있더라. 나이도 따지면은 어린데 수행의 경력이다 이거죠. 수행의 경력에 빠져 살다 보니까 자신감 빠졌다. 오늘 얘기하는 것은 다른 것 없다. 여기 보인 것 자체가 부처님의 가피지력, 가호지력을 얻었다. 때에 따라서는 부처님을 섬길 때 내가 잘되고 싶고 내 가정이 잘되고 싶고 병고액난에 빠지지 않고 잘되고자 한다. 인간 세상에 잘되거라. 행복하게들 살아라. 내가 불행하고자 하는 사람은 불행할 것이다. 내가 행복하자 하는 사람은 영원히 행복하며 영원의 불생불멸이 될 것이다. 오늘부터 이제 경자년, 이제 동짓달이 지나면 신축년의 운으로 간다. 신축년의 운으로 갈 때 병고액난 없이 살아갈 것이라. 여기 모인 사람들은 살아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항상 와서 올 때마다 요즘에는 반야심경과 금강경만 얘기한다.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금강경대로만 살아라. 금강경을 줄여서 반야심경처럼만 살아라. 가고자 하면 가져라. 재물을 갖고자 하면 가져라. 일반인은 일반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답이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자가 없다. 수행자라 하더라도 죄가 있고 수행자가 더 죄가 더 많다. 왜? 더 많은 거. 계를 받은 계대로 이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인보다 더 어렵다. 더 어렵다. 그래서 수행자들은 밤낮 없이 하라고 수행의 계율을 정해놓고 금강경을 일반인들한테 말한 게 아니라 제자들한테 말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것을 들어서 일반인들이 살아갈 때 애왕, 근심, 병고, 액난을 막을 수 있는 것이다. 어디 가면은 절에 가면 어떤 사람은 절을 진정한 마음으로 삼배를 하는가, 어떤 사람은 가식적으로, 진정으로 해도 몸과 마음이다. 가식적으로 해도 몸이 움직였으니까 마음도 움직였다. 그래서 거기에 불생불멸, 진짜도 없고 가짜도 없다. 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 이거예요. 하는 것 자체. 마음의 정성으로 했을 때 내 몸이 따라서 움직였고, 내 몸이 움직이 마음은 아니더라도 따라 움직였다. 그래서 일체가 유심조더라. 그 표현이 모든 사람을 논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안에 나와 남이 있더라. 내 마음 안에 나와 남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성공을 한다. 나와 남. 나와 남이 다르다. 내 마음 안에도 나와 남이 있더라 이거예요. 나와 남. 내 마음속에 중생이라는 생각에 빠져 살고 수자, 오래 산다는 생각에 빠져 산다 이거예요. 그래, 오래 살아라. 행복하게도 살아라. 그것이 하늘의 진리며 뜻이다. 내가 요즘에는 철학을 한 10년, 20년, 15년 막 해가지고 와 나한테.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습니다. 무엇을 배울 거예요? 철학이라는 사주팔자를 배우기 위해서는 천기대유를 알아라. 어저께 와서 우리 명예회장님이 쉽게 천기가 무엇입니까? 천기누설이 무엇입니까? 그럼 천기누설이라는 게 무엇이냐? 하늘천자, 기운기자, 천기누설이 아니다 이겁니다. 천기누설이라는 말은 어디서 유래가 됐냐? 하늘천자, 배틀기자, 큰대자, 짤요자, 배틀. 우리가 보면은 옷을 입고 보면 삼배는 배틀이자. 그 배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배틀. 그 배틀처럼 이 천기대유 안에 짜여져 있더라 이거예요. 짜여져 있다. 그 짜여져 있는 천기대유를 누설하지 말아겠지. 하늘의 기운을 누가 누설할 거예요? 이 하늘의 기운을 아는 사람 정암도 모른다 이거요. 정암이 신이 아닌데. 신 같으면 왜 여기 앉아있어? 저기 앉아있지. 그래서 천기, 하늘에 짜여져 있는 그것을 누가 만들었냐? 공자가 나온다. 주역서. 그러면은 철학으로 운명을 판단하고 그 사람의 운명을 사주로 말할 때 1년 다음에 어떻고 그것이 아니라 사서삼경 정도는 괜찮아. 사서삼경이라는 건 무엇이냐? 공자의 중도가 서려져 있다. 공자의 중도. 공자의 말처럼 살 수 있을 때 철학을 얘기해라. 사주를 얘기해라. 운명을 논해라. 그럴 자신 있으면은 정암이라는 사람한테 선생님 하세요. 선생님 무엇이세요? 방법이다 이거예요. 목사님이 설교를 한다 이거예요. 설교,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의 사랑을 일러주고자 목사가 됐다 이거예요. 그래야 안 그래요? 그러면 철학자 사주를 보는 사람은 사주 운명이 어떻다 논하는 게 아니라 공자의 중도를 설할 수 있는 자가 철학자고 사학자다 이거예요.
그러면 정암이라는 사람은 무엇이냐? 정암이라는 성경도 받고 사서삼경도 읽어봤고 불경, 연화경, 법화경, 금강경 모든 경을 수십 년의 세월에 걸쳐서 해왔다 이거예요. 부처님은 무엇이냐? 천안통, 천인통, 신족통, 타심통, 숙명통이라. 자면서도 통해라. 어디? 하늘과 하늘의 기운을 봄으로써 인간의 기운도 본다 이거. 하늘에 존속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부처도 믿고 예수도 믿고 공자도 믿는다. 요즘에는 저 알라도 있던가. 알라 경전도 내가 요즘엔 또 보고 있어. 그러니까 알라는 가브리엘 천사의 그냥 그런 거 있더라 이거야. 그럼 내 것만 중요하지 않다. 나와 남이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우주 공동체라. 지구가 자전하고 자기는 별이 움직이는 걸 본다 이거야. 별이 움직이는 거 아니요? 지구가 움직이고 내가 움직이기 때문에 별이 움직이는 것이지. 별은 그대로 있더라. 지구는 영원하다. 불생불. 이 지구는 지옥이 아니요. 영원히 살아간다. 스스로 자전한다. 스스로 치유한다. 그래서 행복함을 갖고 사는 사람은 영원히 행복해도 나는 불행하다 하는 사람은 영원히 불행할 것이다. 불공덕, 부처님 앞에서 공덕을 쌓을 수 있는 사람, 부처님 전에 예배를 올릴 수 있는 사람, 교회에서도 예배요, 불법에서도 예배다. 예배를 올릴 사람, 예배를 올릴 사람은 흔치 않다. 그래서 살아생전에 사시에 부처님께 공양, 헌양을 했다 이거예요. 공양. 그런 거 마찬가지로 공양을 올릴 수 있는 자리에 참석할 수 있는 것, 소법회가 됐건 대법회가 됐건 모일 수 있는 사람들은 하나의 복을 받은 사람이다. 오늘 여기 오신 불자님들은 어떻게 보면은 10년 다음을 논할 게 아니라 현재의 삶 속에서 올해 신축년에, 정자 신축년에 복도 많이 받을 것이요, 건강할 것이요, 뜻한 바 사업하는 자는 사업에 성취할 것이요, 관직에 있는 사람은 관록을 얻을 것이요, 다 얻을 것입니다. 마음의 근심 걱정, 고뇌, 번뇌, 망상을 떨치는 것도 나 안에 있고, 힘듦과 역경을 이겨내는 것도 나 안에 있고, 행복하다 한 사람은 행복해도 불행하다 하는 사람은 불행하다고 부처님은 누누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아제 아제 파라 아제 파라승 아제 의지 사바. 다 복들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중단 태공은 우리 사무장 총무님하고 열심히 해놓고 술도 개고 잔도 따르고 뭐 올리는 거예요. 그래 초하루, 우리는 초하루라든가 보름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꽃을 사고 싶으면 꽃을 올리고 사탕 올리고 싶으면 사탕을 올리고 자기 나름대로는 거예요. 우리 용선사 용마음은 어떤 준비된 것이 없어요. 나는 자기 마음에서 올려라. 자기 할 수 있는 만큼 초도 켜고 싶으면 켜고 하라는 얘기를 꼭 합니다. 감사합니다.